로맨틱한 질문을 통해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로맨틱한 질문은 근거, 설명, 질문으로 이루어집니다. 뜬금없이 질문을 하면 뭔가 어색하겠죠. 근거는 왜 그런 질문을 하는지에 대한 이유입니다. 설명은 그 여자가 느끼게 만들고 싶은 느낌에 대한 설명입니다. 질문은 말 그대로 질문이겠죠. 이걸 하나로 엮어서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밤에 인스픽 TV에서 하는 달을 품은 해를 보니 양헌과 우연이가 키스를 하더군요. 달이 떠있는 밤에 두 사람이 달을 바라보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그 모습을 보니까 저도 옛날 생각이 나기도 하고. 아, 그런데 미나 씨는 그런 느낌 느끼신 적 없으세요?
이에 대해서 여자가 대답을 하면 이걸 토대로 대화를 로맨틱하게 이끌어 가야 합니다. 그때 왜 좋았는지, 기분이 구체적으로 어땠는지는 식으로 대화를 이끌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잘 기억해 두었다가 다음에 만났을 때 이를 실행해야 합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것을 잘 기억하고 그것을 선물해 주는 것이 로맨스의 시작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질문에 대한 자신의 답도 준비해 놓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여성분들은 처음 만난 남자에게 이런 질문을 받으면 남자에게 되묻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여자가 느꼈으면 하는 감정을 일반적인 이야기로 풀어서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